안녕하세요. 저는 퇴계원교회에 출석하고 있는 정소영이라고 합니다. 오늘 저는 하나님께서 제게 베풀어 주신 은혜와 사랑을 함께 나누려고 왔습니다. 저는 재림교회 모태신앙인으로 어릴 때부터 꾸준하게 교회를 착실하게 다녔습니다. 착실하게 신앙생활을 하며 지내가다가도 죄를 지을 때마다 하나님을 믿는 사람인데 내가 이렇게 살아도 괜찮은 것일까? 이런 나도 하나님을 하늘나라에 갈 수 있을까라는 생각이 들어서 불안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죄를 자복하고 회개하는 것이 중요하다고 하는데 저는 회개가 꼭 제가 구원받기에 합당하지 않는 죄인이라는 것을 인정하는 것 같아서 죄를 짓지 않으려고 부단히 노력해왔던 것 같습니다. 문제가 생기면 하나님을 의지하기보다 제가 스스로 할 수 있는 방법을 찾았고 하나님께서 최대한 기뻐하실 수 있도록 제 노력을 다하면서 애썼던 신앙을 했습니다. 이렇게 신앙생활을 하다 보니 제가 아무리 예배를 빠짐없이 드리고 기도와 말씀 묵상을 해도 지치기만 하고 평안해지지 않았습니다. 오히려 더 불안하고 힘들었습니다. 저는 최선을 다해서 하나님을 섬기는데 하나님을 믿지 않는 이방인들보다 더 불행한 것 같아서 억울한 마음이 들었습니다. 그래서 대놓고 불순종하거나 교회를 나가지는 않았지만 최소한으로 신앙생활을 하면서 살아왔던 것 같습니다. 그러던 중 작년 7월 달에 퇴계원교회 장막부흥에 참석했습니다. 말씀을 통해 하나님과 대화하는 것에 대한 중요성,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 세천사의 기별과 함께 바이블 가이드라는 사역을 알게 되었습니다. 줌이라는 화상통화 어플을 통해 구도자와 교인들과 함께 삶을 나누고 성경을 가이드하는 이 사역은 제가 생각했던 전도보다 그리고 영혼을 인도하는 그런 사역들보다 훨씬 간단하고 쉽게 할 수 있는 것처럼 느껴졌습니다. 장막회를 통해서 받은 은혜가 너무 컸기에 저도 이 사역에 동참하고 싶다는 생각이 들었습니다. 하지만 저는 원래 나서는 것을 좋아하지도 않고 신앙에 대해 누군가를 가르칠 만큼 성령 충만하고 능력 있다고 생각해 본 적이 단 한순간도 없었기 때문에 선뜻 신청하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던 8월 어느 날 청년 담당 전도사님께서 연락을 주셨습니다. 내일 바이블 가이드 모임이 있는데 잠깐 와줄 수 있겠냐는 연락이었습니다. 제가 이것을 yes라고 하면 분명 바빠질 것 같아서 거절을 했는데 전도사님께서는 교육을 받은 후 각자 알아서 진행하면 되는 사역이니 부담 갖지 말고 오라고 하셨습니다. 그래서 저도 그냥 앉아만 있다 오면 되겠지라는 마음으로 교회에 갔습니다. 근데 교회에 도착하자마자 이상했습니다. 분명 47명이 신청을 했다고 들었는데 교회는 너무 조용했습니다. 그리고 너무 어두웠습니다. 목회실에서 그 교육을 진행을 했는데 이 문을 아무리 뚫어져라 쳐다봐도 이 안에는 47명이 수용될 수 있는 공간은 전혀처럼 보이지 않았습니다. 그래서 문을 열고 들어가 보니 그 안에는 담임 목사님과 부목사님, 수석 장로님과 집사님들, 그리고 저까지 딱 7명이 있었습니다. 자리에 앉자마자 연락처를 적어달라고 하셔서 종이를 봤는데 제 이름 옆에 파란색 글씨로 청년 대표라고 적혀 있었습니다. 그 순간 알았습니다. 이 자리는 47명을 위한 자리가 아니라 퇴계원교회 바이블 가이드를 대표하는 디렉터와 부디렉터를 위한 교육이었다는 사실을요. 저는 앞서 말씀드렸듯이 나서는 것을 정말 좋아하지 않기에 대표라는 이름을 지닌 채 그 자리에 앉아있는 것이 너무 부담되었습니다. 그래서 당장이라도 뛰쳐나가고 싶었는데 관심 있었던 사역이고 한번 해보고는 싶었으니 드러나 보자 라는 마음으로 자리를 지켰습니다. 교육을 진행해 주신 영동교회 성영주 집사님께서 여러 가지를 안내를 해주시면서 가장 중요하다고 강조를 하신 게 바이블 가이드는 영혼을 말씀으로 인도하는 사역이기 때문에 기도를 멈추지 말라고 진짜 수차례 강조하셨습니다. 특히 이 자리에 앉아 계시는 디렉터와 부디렉터는 새벽 기도에 필수로 참여를 해야 한다고 말씀하셨습니다. 저는 기도해야 한다는 것은 알고 있고 이게 내 신앙을 위해 꼭 필요하겠다는 건 장막부흥의 말씀을 통해서 다시 한번 체감은 하고 있었는데 새벽 5시에 1년 365일 매일매일 기도하는 건 불가능한 것 같아서 솔직히 도망치고 싶었습니다. 하지만 저희 퇴계원교회 목회실은 제가 도망가기에 너무나도 좁았고 그 안에는 7명밖에 없었기 때문에 분위기상 도망칠 수 없었습니다. 그렇게 앉아서 교육을 권유한 전도사님을 속으로 엄청 원망했습니다. 교육을 마치고 돌아가는 길에 교육을 진행해 주신 집사님께서 저를 집까지 태워다 주셨는데 집사님에게 저는 하소연했습니다. 저는 이 자리인 줄 모르고 왔어요. 알았으면 절대로 안 왔을 거예요. 라고 얘기를 했습니다. 하지만 집사님께서는 이런 저를 끝까지 포기하지 않으시고 청년 Bible Guide director 모임에 연결을 해주셨고 저는 영영 도망치지 못한 채 오전 6시에 시작하는 온라인 새벽기도 모임에 참여하게 되었습니다. 매일매일 기도하는 시간을 통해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에 대한 말씀을 들으며 아주 단순하지만 중요한 진리를 마음으로 깨닫게 되었습니다. 나는 죄인이고 예수님께서 이런 나를 6,000년 전에 용서하셨고 2000년 전 십자가를 통해 용서를 확증하셨다는 사실을, 그리고 이것을 제가 믿음으로 받아들일 때 구원을 받을 수 있다는 것을 깨닫게 되었습니다. 그동안 저는 잘 믿어야지 하나님께서 기뻐하시고 저를 구원해 주실 거라 생각했는데 예수님께서는 내가 잘하고 내가 의로워서가 아니라 내가 십자가에서 이미 모든 죄를 용서했기 때문에 너는 의롭고 구원받을 수 있다고 말씀해 주셨습니다. 그때 처음으로 십자가가 부담이 아니라 기쁨으로 다가왔고 말 그대로 거듭난 경험을 하게 되었습니다. 그 이후에 제 신앙과 삶의 태도가 180도 바뀌었습니다. 늘 마음 한켠을 짓누르고 있었던 불안함이 사라졌고 잘해야 한다는 압박 대신 예수님께서 자신의 생명을 내어주실 만큼 나를 사랑하신다면 내 삶 또한 가장 선하고 좋은 길로 인도해 주실 확신이 생겼습니다. 이전에는 제가 바라는 것들이 있을 때만 기도했었는데요. 이제는 눈을 뜨자마자 기도로 하나님과 대화하는 시간이 너무나도 즐거워졌고 이 시간이 기다려지기 시작했습니다. 그렇게 복음 안에서, 기도 안에서 제 정체성과 신앙의 방향이 분명해지자 제 마음 깊은 곳에서 이전과 다른 평안이 자리 잡기 시작했습니다. 심지어 금요일 예배를 마치고 집으로 돌아가는 길에 이런 생각이 들었습니다. 만약 제가 돌아가는 길에 이것이 하나님의 뜻이라면 돌아가는 길에 죽어도 정말 행복하겠다. 그만큼 제 안에는 하나님께서 주시는 기쁨과 확신이 정말 가득했습니다.
이 변화는 제 안에서만 머물지 않았습니다. 제 얼굴에서도 나타났는지 일주일에 한 번씩 뵙는 교수님께서 저를 딱 보자마자 정소영 선생님 얼굴에 뭐 했어요? 라고 물어보셨습니다. 그래서 네? 라고 했더니 얼굴이 지난주에 비해서 너무나도 환해져서 필러 맞고 온 줄 알았다고 하셨습니다. 저는 웃으면서 이렇게 답했습니다. 요즘 새벽 기도를 하는데 너무나도 행복하다고요. 그때 제 마음에 자연스럽게 든 생각은 이 은혜를 나만 누리고 있을 수는 없겠다. 그래서 누군가에게 이 제가 만난 예수님을 소개하고 싶어서 바이블 가이드를 제 주변 사람들에게 제안하기 시작했습니다. 가장 먼저 떠오른 사람은 지방에 살고 있는 제 친구였습니다. 모태교인이고 초등학교부터 대학교까지 삼육 교육을 받았으나 지금은 교회에 나가는 것조차 부담스러워하는 친구였습니다. 제가 보기에 신앙에 관심이 전혀 없는 것처럼 느껴지기에 제 제안에 당연히 거절할 줄 알았는데 그간 제 변화를 쭉 지켜보던 친구가 본인도 이 공부를 한번 해보고 싶다라고 얘기했습니다. 그러면서 이제 저도 너무 기뻐서 공부 과정이 말씀 향기, 다니엘서, 요한계시록으로 약 1년 반 정도 진행될 거니까 우리 한번 끝까지 잘 완주해보자 라고 했는데 친구가 상당히 부담스러워하면서 자기는 말씀 향기 10과까지만 하겠다고 단호하게 얘기했습니다. 말씀 향기를 진행하면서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구원에 대한 생각을 들어봤는데요. 이 친구가 가지고 있는 구원에 대한 생각은 제가 과거에 가지고 있었던 생각처럼 어느 정도는 잘하고 의로워져야지만 구원을 받을 수 있는 것이라고 생각을 했습니다. 특히 조사 심판에 대해서 나는 이 심판에서 걸러질 수밖에 없는 사람이고 결국엔 자신은 구원받지 못할 운명이라는 생각에 신앙 앞에서 점점 위축되고 결국은 자포자기 하듯이 신앙을 내려놓고 교회를 다니고 있지 못했던 친구였습니다. 그런데 말씀을 차근차근 함께 나누는 가운데 이 친구가 복음을 다시 마주하게 되었고 그 과정 가운데 이 친구의 고백이 달라지기 시작했습니다. 그간 생각했던 신앙은 너무나도 딱딱하고 차가운 신앙이었는데 처음으로 따뜻한 신앙을 받아들이게 된 것 같다고 얘기했습니다. 30년 동안 이렇게 진지하고 깊이 있게 성경 공부하는 게 처음인 것 같아서 본인은 예전에는 제가 언제 할까 언제 할까 이렇게 물어봤었는데 이제는 저보다 먼저 바이블 가이드 언제 하냐고 물어봅니다.
말씀 향기 10과를 마친 후 믿음으로 말미암는 의를 주제로 한 로마서 소그룹 교재 13과의 과정을 지난 금요일에 마무리하게 되었는데요. 친구가 먼저 이 과정을 끝나기 전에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공부하고 싶다고 지금은 사정이 좀 안 되지만 몇 달 뒤에 다니엘서와 요한계시록을 공부하자고 했습니다. 처음에는 말씀 향기만 하겠다던 그마저도 힘들다던 친구가 이제는 스스로 더 깊은 말씀의 자리로 걸어가고 싶다는 고백하는 모습을 보며 하나님께서 말씀이 필요한 사람들에게 가장 적절한 시간에 가장 적절한 방법으로 만나주신다는 것을 보게 되었습니다. 이러한 은혜는 제가 다니고 있는 퇴계원 청년교회 안에서도 같은 동일하게 반복이 되고 있습니다. 처음에 제가 퇴계원 청년들에게 함께 성경 공부를 하자고 제안했을 때 돌아온 반응은 침묵이거나 나중에 하겠다는 완곡한 거절이었습니다. 기대가 컸던 만큼 낙심이 되었지만 사람을 설득하려기보다는 하나님께 맡기기로 마음을 돌리며 주님 말씀을 함께 전할 수 있는 준비된 사람을 보내주세요. 그리고 제가 그 사람을 알아보게 해주세요. 라고 기도하며 기다렸습니다. 기도한 지 2달 반 정도 되던 어느 날 한 청년이 떠올랐습니다. 그간 제가 계속 거절을 당했기 때문에 망설임도 있었지만 이번에는 제 마음이 아니라 기도 가운데 하나님께서 주신 음성이라고 믿고 그 청년에게 조심스럽게 바이블 가이드를 제안했습니다. 그러자 그 청년은 함께 하겠다고 흔쾌히 동의해 주었습니다. 이 청년은 말씀에 대한 갈급함이 있었고 저도 전혀 모르고 있었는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복음을 전하고 싶은 마음이 있었는데 어떻게 복음을 전해야 할지, 어떤 말로 자신의 신앙을 소개해야 할지 고민을 가지고 있었던 친구였습니다. 그래서 말씀 향기를 함께 공부하며 믿지 않는 사람들에게 우리가 가지고 있는 복음과 신앙이 어떻게 전해질 수 있을지, 어떻게 우리가 이것을 말로 잘 표현할 수 있을지 함께 고민하고 기도하고 있습니다. 이 바이블 가이드라는 도구를 통해서 정말 하나님께서 같은 방향을 바라볼 수 있는 동역자를 보내주심에 너무나도 감사드립니다.
이 모든 경험을 통해 제가 분명히 깨닫게 된 것이 두 가지가 있는데요. 첫 번째는 영혼 구원하는 것이 너무나도 기쁜 것이라는 것입니다. 그동안 저는 행복과 평안을 찾기 위해 쇼핑을 하거나 여행을 떠나고 자기 개발에 전념해 왔습니다. 그런 것들은 잠깐의 만족은 주었지만 마음 깊은 곳을 채워주는 참된 기쁨은 아니었습니다. 교회를 열심히 다니고 말씀을 열심히 연구해 보았습니다. 그 시간들 속에 분명 은혜는 있었으나 제 삶을 지속적으로 붙들어 주지는 못했습니다. 그러나 말씀을 전하기 위해 기도하고 영혼들이 복음을 깨닫고 하나님 앞에 나아가는 모습을 볼 때 말로 다 표현할 수 없는 기쁨과 행복을 경험하게 되었습니다. 이제 저는 제 행복을 찾기 위해 애쓰지 않습니다. 이미 예수님께서 저에게 참된 평안과 기쁨을 주셨기 때문입니다. 두 번째로 제가 깨달은 것은 하나님께서는 능력 있는 사람을 쓰시는 분이 아니라 하나님의 능력을 부어주실 수 있는 사람을 사용하신다는 것입니다. 제가 이러한 사역을 감당할 수 있는 것은 제 능력이 뛰어나서가 아닙니다. 저는 사실 이 자리에 서 있는 것이 너무나도 떨릴 만큼 나서는 것을 좋아하지 않고 말도 잘하지 못합니다. 그리고 제 본성은 여전히 죄되고 매일 넘어집니다. 하지만 변하지 않는 예수님의 사랑과 성령님의 도우심으로 이 모든 것들을 감당하고 있습니다. 앞으로 또 저는 매일 기도의 자리로 나아가 하나님께서 보내주시는 영혼들에게 예수님을 전하는 삶을 살아가고 싶습니다. 이러한 삶의 변화가 저뿐만 아니라 제가 출석하고 있는 퇴계원교회 성도들에게도 일어나고 있습니다. 그 변화는 꾸준한 기도를 통해서 이루어지고 있습니다. 작년 9월부터 시작한 기도원 300용사 온라인 줌 새벽 기도에 참석하는 80여 명의 성도님들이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과 친밀히 동행하며 그리스도의 사랑을 삶의 현장에서 나누고 있습니다. 또한 받은 은혜를 나누기 위해 둘씩 짝지어 말씀을 나누고 삶을 나누는 바이블 가이드 사역을 진행하고 있습니다. 지금은 임원 8명이 둘씩 짝을 지어 온라인으로 말씀 향기와 다니엘서를 나누고 있는데 2월부터는 새로운 신자들과 구도자들을 대상으로 사역을 확장해 나가려고 합니다. 이 바이블 가이드 사역과 온라인 새벽 기도회를 통해 저희 퇴계원교회의 큰 선교적 부흥이 일어날 것을 믿습니다.
또한 퇴계원교회의 비전은 40개의 소그룹에 바이블 가이드 한 명씩을 세워 구도자 성경 공부와 침례 성경 공부를 평신도가 담당해 많은 제자를 배출하는 것입니다. 그리하여 하나님의 은혜가 교회 안에 충만하게 되는 것이 퇴계원교회의 꿈과 비전입니다. 이 은혜가 우리 퇴계원교회에만 머물지 않고 말씀이 필요한 모든 곳에 흘러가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직접 만나고 전하는 역사가 일어나기를 소망하며 간증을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